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새벽 묵상. 열매로써 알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수많은 종류의 나무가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그가 맺은 열매로 이름이 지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열매로서 아는 것입니다. 나무의 이름은 열매가 지어줍니다. 그러나 한편 그 열매는 그 나무가 맺게 합니다. 나무에 따라 그 열매가 맺어지며 또한 그 나무에 따라서 좋고 나쁜 열매가 맺어집니다. 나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으며 좋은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나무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쁜 열매를 맺는 나쁜 나무는 찍혀 불에 던져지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나무는 곧 하나님의 사람이요 좋은 열매는 그의 신앙과 삶의 모습이요 결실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삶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름다운 신앙인이 되어야만 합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반드시 깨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나로 주님의 영광을 도적질하는 자가 되게 마옵소서. 주님 받으실 모든 영광을 내가 가로채지 않게 하소서.
내가 잘했다는 사람의 속삭임에 나로 하여금 듣게 마옵소서. 마땅히 할 일을 한 종처럼 겸손하게 하옵소서.
주님 나의 눈을 여시어 주의 역사를 보게 하소서.
닫혀진 나의 귀를 여시어 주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영혼들의 부르짖음과 주의 역사를 알게 하소서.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소서. 주여 나를 사용하소서. 주님 나의 눈을 여시어 주의 역사를 보게 하소서.
닫혀진 나의 귀를 여시어 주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영혼들의 부르짖음과 주의 역사를 알게 하소서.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소서. 주여 나를 사용하소서.
주여 나를 사용하소서.